과연 리자드맨. 잠깐만. 그럼 리자드맨 저 섬 떴겠다. 아이템 뭐 나오려나? 아, 야, 이 리자드 섬 던전이었네요. 자, 과연 리자드 섬 아이템은 좀 맛이 없는데요. 무한의 속사궁. 스킬 재사용 속도가 붙어 있어갖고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느낌 있죠. 나쁘진 않아요. 무한의 속사궁 공격 확률도 28%고 보물 공격 확률 물론 뭐야 히마렉스가 35%라서 너무 좋긴 한데 스킬 재사용 속도가 2.5% 붙어 있다는 거는 이거 강화하면은 한 5%에서 6% 정도는 되지 않을까. 스킬 재사용 속도를 많이 땡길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있습니다. 근데 딜량이 너무 뿌린 것 같은데 공속이 좀 빠르긴 하지만 딜량이 많이 적은 느낌입니다. 굳이? 굳이 이 리자드 얘네를 잡아가지고 뭘 해야 되나 생각이 좀. 지팡이는 잘 모르겠어요. 지팡이 마나 소모 효율 10%가 있어서 힐을 하는데 마나가 밀리신다면 좋으려나? 아, 지팡이잖아 거리가. 모르겠다. 보통 뭐 법지 많이 하니까. 허리띠는 투지 2, 최대 생명력 200, 이동속도가 붙어있는 허리띠네. 이속이 붙어있는 허리띠 좀 귀하긴 해. 좀 이속을 많이 중요하게 보신다면. 야, 무화 세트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다. 무화 세트 스킬 재사용 속도가 있네요. 여기도. 무화는 그리고 근데 3개를 붙여야 가지고 무화 가죽장화가 여기 특수던전에서 나오죠. 어디 딴 데서 또 바지인가? 나오던데. 무화 3세트도 이제 완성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난 뭐 글쎄다 글쎄. 그냥 그래서 그런 느낌인데. 저항팔찌 생명력 재생에 근거리 있내려. 음, 맛이 없는 느낌인데. 대자연 세트가 나온다는 점이 있긴 한데, 아, 이것도 쇠약 지속 시간이라서 법봉 아니면 좀 쓰기 애매해 보이긴 하거든. 불굴 세트도 하나 나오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갔는데 진짜 별거 없으면은 저희 길드원이 이미 좀 가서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고래를 안 타더라도 어떻게 등산을 좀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기다리는 건 너무 오바고 20분 동안 이 짓을 해야 된다. 아예 리자드 섬은 가지 말던가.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9시 20분밖에 안 됐는데. 아, 누구 용자 뛰어내릴 사람, 지금 뛰어내릴 사람 없나? 한 명 출발. 나도 갈까? 가자! 그런가? 아, 20분 동안 그럴 수 있겠네. 오, 야. 그러니까 이 코덱스가 있잖아. 코덱스 한번 구경해볼까? 여긴 라슬란인가요? 리자드 섬. 안전한 데가 없어 보이는데. 자, 도착. 키 5만이네요. 오, 단단한데요? 피가 안 깎여요. 피가 안 달아요. 또 무슨 화면이 뿌얘지고, 어? 일단은 중가부적이다. 사람들 근처로 가야. 야, 여기 솔플 힘들겠는데? 아, 가자마자 어떻게 죽어요. 단검은 안 죽습니다. 단검은 죽지 않아요. 주문의 노트. 이 섬 곳곳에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다. 신수의 결정? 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과연? 오, 희귀한 마린들 2개. 둘. 야, 여기는 오기 힘들어서 그런지. 엥? 잠깐만. 나 좀 뭔가를 많이 받은 것 같은데?
가방으로 들어왔나? Vital stone. 아, 그 기가트린테 이거 해주는 거구나. 여기로 들어왔나? 심연 포인트 1000포인트를 받았는데? 오, 야, 1000포인트를 주네요. 특성몹 파괴. 아, 근데 몹들이 다 두 마리씩 링크가 돼 있어요. 그럴 땐 변신. 변신이 답이다. 동물류였지. 홍화류. 곤충류. 어? 개도. 잉? 아르마딜로는 소용이 없었네. 아, 여기는 솔플도 힘들고 드랍 테이블도 별로고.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잡아볼까? 맛대가리 없어요. 뭐 저기 이름 뭐였더라? 납골당도 그 마법사 유닛 같은 경우에는 피가 62,000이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은 비슷하긴 한데 얘는 방어력 자체가 높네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평타 데미지가. 뭐야, 이미 한 파티가 있었네? 오야, 몰이사냥. 어? 왜 공격이 돼? 여기 왜 공격이 돼요? 아, 지금 밤이라서 공격되는구나. 오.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죽으면 여기로 옵니다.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리자드 섬 이건 좀
속에서도 아이나르께서는 지켜보십니다.
할 이득이 없는 것 같아요.
죽으면은 다시 돌아가려면 또 기간트리테를 타는 게 정석이고, 아니면 여기 이제 헤엄쳐서 가는데 어떻게 어떻게 등반을 하면은 들어갈 수 있긴 해. 들어가신 분들도 계신데, 아, 글쎄요.
구경만 하셔도 좋습니다.
코덱스 때문에 간다? 요즘 사실 뭐 이런 거 단련서 같은 것들도 이벤트 좀만 참여해도 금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글쎄요? 글쎄입니다. 아이템 나오는 것도 그닥이고, 그나마 법봉 유저들한테는 좀 좋을 수 있습니다. 법봉 유저들은 이제 요거 대자연의 기적의복 자체가 이제 쇠약 지속 시간이 7.5% 증가한다. 이 말은 그냥 딜량이 7.5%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죠. 저주를 폭발시키면서 데미지를 폭발시키는 대자연의 세트를 맞추고 싶다 하신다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거를 원하는 법봉 유저들에게 판매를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일단 대자연 세트는 여기서 바지가 하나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디 뭔가? 황무지에서 나왔나? 여기 하나 나오죠? 이게 있기 때문에 이 세트가 또 딜량 증가 7.5%라 보시면 되니까 이 정도? 그래서 결론은 저는 그냥 납골당 가겠습니다. 꼭 빠르게 갈 수 있고 단단하지 않은, 얘네가 이 몹들 속성 자체가 아까도 보시면 제가 좀 단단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노련한 방어라는 옵션을 갖고 있어요. 인내력 증가라는 게 이제 치명타 데미지에 대한 방어력이 뛰어나져서 제가 치명타를 많이 못 넣습니다. 그래서 치명타 세팅을 하신 분들이라면 특히나 힘들게 사냥이 될 것이기 때문에.